마이스터대는 고숙련 전문기술 인재 육성을 위해 직무 중심의 고도화된 교육과정으로 단기 직무과정, 전문 학사과정, 전공 심화과정, 전문기술 석사과정을 편성하여 운영하는 대학을 말하며 고숙련 전문기술 인재 양성을 위해 체계적, 장기적 역량 개발을 지원하는 새로운 고등 직업교육 모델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동의과학대학교는 교육부가 주관하는 마이스터대 시범 운영사업 수행대학으로 선정되어 2년간 21억을 지원받고 있으며 마이스터대 운영을 위해 전국 최고의 실습실 및 실습 장비를 구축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수준 높은 직무중심 교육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동의과학대는 산학협력 주문식 교육으로 산업체와 공동으로 교육과정을 개발하여 산업체 애로기술 및 급변하는 의료 환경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교육과정으로 2022학년도는 운동조절 역학과 슬링운동 치료에 대한 교과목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동의과학대만의 특화된 고숙련 매뉴얼 마스터 핸드 교육과정으로 근막 이완 기법과 임상 도수 치료 기법을 개발하여 고숙련 전문가의 실무 중심 교육으로 임상 사례에 대한 문제 해결 역량을 극대화하고자 합니다. 또한 동의과학대는 산업체 현장과 교내 학교 기업 스포츠 재활센터의 산업체 마스터 멘토링 과정으로 4+2 TOP 현장 실습을 운영합니다. 산업체 4회, 교내 센터 2회, 총 45시간 현장 실습과 대학의 지도교수 멘토링을 통해 핵심 실무 역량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동의과학대학교 마이스터대 물리치료과만의 장점을 소개해드립니다. 첫째, 교육비 지원. 2022학년도 신입생에 한해 1년간 수업료 전액을 지원합니다. 둘째, 고숙련 치료기술. 산업체 애로기술 주문식 교육과 고숙련 매뉴얼 마스터 핸드를 통해 물리치료 전문기술 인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물리치료 전문기술 석사학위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창업의 기회. 졸업생을 대상으로 창업 펀드 지원을 통해 창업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동의과학대학교 마이스터대와 함께 고숙련 물리치료 전문가가 되어보시지 않겠습니까?